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가오리찜입니다. 옛날 잔치집 가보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가오리찜이었을 겁니다. 양념장 끼얹어 갖고 먹으면 눈물나게 맛있어 불죠. 술안주에도 최고 아닙니까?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에 쏙 들어보게끔 가오리찜 나긋나긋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한 가오리는 800g입니다. 양재기에 쏟은 다음에요, 천일염 한 스푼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장갑을 좀 두꺼운 장갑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왜냐하면은 가오리의 뼈가 억셉니다. 그러니까 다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소금이 골고루 묻게끔 간을 좀 해줍니다. 한 20분 정도 간을 해줘야 됩니다. 20분이 지났습니다. 잘 절여졌죠? 이렇게 소금에 절여갖고 한번 씻어줄 겁니다. 한번 따라 버리고요. 소금에 절여서 이렇게 두 번 씻어주면은 가오리의 특유 비린내가 어느 정도 빠져나가거든요. 이 가오리는 반마리입니다. 생선집에서 이렇게 세 토막 내준 겁니다. 집에서 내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미리 세 토막 해주세요 얘기하면 다 해줍니다. 찜기에 물을 어느 정도 받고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올 때요, 오늘의 꿀팁 한 가지 들어갑니다. 연와사비입니다. 연와사비를 한 3, 4cm 정도 짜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와사비를 풀어줍니다. 이렇게 와사비를 풀어갖고 가오리를 찌면은요, 비린내 거의 90%는 잡거든요. 아마 이거 아시는 분들 거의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찜판을 올리고요, 실리콘 패드를 깔아줍니다. 그래야지 가오리를 찌면은 안 달라붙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오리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15분 쪄주면 됩니다. 불 세기는 처음에는 강불로 했다가요, 5분 정도 지나면은 중불로 낮춰주세요. 가오리가 쪄질 동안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쪽파 5가닥입니다. 끝에는 맞춰갖고요, 잘잘하게 쫑쫑 썰어주면 됩니다. 이파리는 약간 굵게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2개 사용합니다. 청양고추는 이렇게 반으로만 나누세요. 이렇게 해갖고 잘잘하게 썰어주면 됩니다. 청양고추가 들어가야지 느끼하지가 않거든요. 홍고추 1개 사용합니다. 홍고추도 이렇게 반으로 나누고요. 씨를 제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반으로 더 나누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잘잘하게 다져줍니다. 여기에 고춧가루 2스푼, 원당 깎아서 1스푼요. 그 다음 다진 마늘 1스푼, 진간장 3스푼, 그 다음에 물 2스푼. 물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양념장이 뻑뻑하지가 않거든요. 참기름 1스푼, 참기름이 들어가면 또 고소하죠. 마지막으로 통깨 1스푼 술술 뿌리고요. 이렇게 넣고 섞어주면은 양념장은 완성이 됩니다. 맛있게 만들어졌으니까 조금 있다가 가오리찜 다 식으면은 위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찐지가 15분이 지났습니다. 가스불 끄겠습니다. 이야, 겁나게 맛있게 쪄져 버렸네요. 가오리찜은 바로 이렇게 쪄야 됩니다. 한번 보세요. 탱글탱글하죠? 이것이 콜라겐입니다. 이 콜라겐은요, 피부 미용에 좋고요, 관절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무릎 아프고 걸음 못 걷고 하시는 분들 이 가오리찜 많이 드셔야 됩니다. 그러면요, 여기서 또 꿀팁 한 가지 있습니다. 이걸요, 그냥 드러내면요, 살이 다 뭉그러지고 막 깨지거든요. 그대로 한 30분만 식혀갖고 접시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잘 식혀졌습니다. 아래쪽에 달라붙지도 않고 얼마나 잘 됐습니까? 이렇게 30분 정도 식혀갖고 접시에 담는 겁니다. 아까 만든 양념장만 끼얹으면 됩니다.
옛날 잔치집에 가면은 먼저 돼지 한 마리 잡고 잡채 볶고 이렇게 이제 가오리찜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잔치국수를 딱 먹는 겁니다. 옛날 생각 많이 나봅니다. 이쪽 살 쪽도 이제 어느 정도 양념장이 끼얹어져야 됩니다. 드디어 가오리찜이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찜기 물에 와사비를 넣어 비린내를 잡아주고 가오리찜을 다 찐 다음에 30분 정도 식혀서 부서짐을 방지해 주는 겁니다. 장보러 가서 가오리가 보이면 얼른 사와갖고 저녁 밥상에 올려보십시오. 야들야들하고 쫄깃한 맛에 오감을 만족해 볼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